역시 잘 되는 가게는 이유가 있구만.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오늘은 이가자헤어비스 연제 직영점에 체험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강수영 원장님, 그때 우리 동영상 찍어주셨던 꿈을 많이 심어주시고 계시는 강수영 원장님 샵에 왔습니다. 엘마 체험해보는 게 또 있네요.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 비싼데 한번 해보고 싶네요, 나중에. 원장님 계세요?
이건 지금 목주름
이거는 원장님 뭐예요? 목주름! 나 목주름! 나 목주름 너무 필요한데.
이거는 고객님 오셨을 때 염색이나 이제 파마 하실 때 시간이 걸리시잖아요.
오,
그동안 서비스로 이렇게 목주름 서비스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이걸 해주세요. 역시 잘 되는 가게는 이유가 있구만. 네.
목주름 본인이 해서 크림 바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크림을 또 발라야지 이렇게 펴지는구나.
네, 크림 바르고. 네, 제가 또 고객님들을 위해서 크림까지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네네네네. 아, 그렇게. 역시 영업의 비밀이 이렇게 숨어 있네요.
녀석이 나오네.
<laughs>